어?
<laughs>
안 지어도 되나?
<laughs>
또 없어.
오, 앞마당 엠베 짓는 중?
오, 완전 또 죽고 있어.
오버도 다 죽었고, 와!
이야. 변내기가 이 등.
어, 재호, 어, 제, 저기 테란이야.
제발.
생선?
생선? 조기?
오케이.
봐봐, 봐봐.
오.
<laughs> 저기.
아, 오늘만 제발님 감사합니다. 이거 열 개 감사합니다.
아. 와, 근데 현제 움직임 개 미쳤다. 하나하나 움직임에 스토리가 있었어, 방금. 딱.
네, 형 질러 따라가려면 멀었잖아요.
왜 그래, 나 현재한테 선게이트 배웠는데.
근데 형은 신기하게 원질이 죽어도 할만하던데. 전 그게 제일 신기해요, 형 게임 볼 때마다.
내가? 나, 나 강 죽으면 나 못 이긴단 마인드야.
그래요? 아 그러니까 형 뭐 항상 지금 만약에 죽는 게임도 나오면 그냥 콩발 문화에 가도 똑같던데.
음. 아니야, 나 진짜, 나 첫 질이 제일 중요, 첫 질이 제일 중요해, 나는.
절대 못 이긴단 말이에요.
아니, 아니, 나는 그, 그게 제일 신기해. 투질로 그 해처리를 깨느냐 마느냐, 넌 그렇게 하잖아, 삼룡이.
네.
그 개념을 난 잘 모르겠어.
근데 그게 처음에 probe로 좀 견제를 해줘야 돼요. 안 하면 지금처럼 근데 못 깨는 상황이 많아요. 조금이라도 해주면 근데 깨는 상황 엄청 많아요.
아, 해처리를 그럼 삼 해처리를 좀 늦춰야 된다?
네, 그 서치 probe로.
어. 그러면 투질이 도착하면 무조건 깰 수 있다 이거야?
네, 살짝 방해하면 저는 깬단 마인드예요. 링은.
어, 씨. 그래?
네, 저는 저는 그걸로 그래서 방해 못 해가지고 엄청 애매했는데 방해 한 한 삼 초 정도만 하면 한 삼 초에서 오 초 정도 하면 좀 깰 수 있단 마인드예요.
근데 그게 팔 딱 팔저글링이 오잖아, 삼룡이로.
probe가 바로 때리고 지금 바로. 네.
그럼 그때 이제 싸우게 되면, 싸우려고 하면 좀 구멍 속으로 들어가잖아. 그때는 어떻게 해? 그냥 뭐 싸워야 돼? 아니면 구멍으로 들어가? 아니면
그냥 무조건 취소시켜야 된단 마인드예요.
어, 투질로?
해처리를. 네. 달리는 게.
그럼 계속 눈치 보면서 싸우고 하겠네, 그러면.
네. 맵, 맵마다 좀 다른데 링잉은 좀 취소시키는 상황이 많더라고요. 가로 세로에서.
어, 그래?
근데 이거 뭐지? 기석이 일곱 시인 줄 아는 거 아니에요?
어?
어, 그러게요. barrack이 왜 여기 있어요?
어 뭐 초반에 어떤 상황이길래 왜 일곱 시로 가요?
모르겠어.
벌처도 일곱 시로 달리겠네 삼 벌처.
아니, 아니, 아니 뭐야 이거. 아 그냥 몰래 그냥 <laughs> 숨기려고 하는 거 아니야? 배러?
네?
아니 잠깐만. 왜, 왜 일로 왔어?
없다. 기석이 수비적으로 하나?
어, 와, 어,
아, 내가 게임한 것 같아.
그러게. 어, 야, 지친다, 이거. 게임 한 거 같은데, 우리가?
굉장히 앞에 지었네.
와, 이클에서 이렇게 무난하게 하는 토스는 또 처음 보네.
그렇지. 점주기는 그냥, 노서치 유지. 오? 가는데?
아 씨.
말하기 무섭게?
이거는 모노린 서치지.
아, 질사질?
서치 타이밍 서치 타이밍이 신기하네.
그러게.
어우 삼질.
음. 질사질.
토스도 one gate 멀티야.
오?
김윤중 probe 잡히기.
오 일 킬.
<laughs> Probe 잡았다? 오?
오 좋아요. 어 엠베러시까지.
<laughs> 저, 어, 자원 오백 원인데?
이제 질럿만 잘 막으면 되죠.
어.
어? 게이도?
와 들어갈 수 있나?
들어, 들어가면 더,
그니까 삼 마리네.
그러니까, 프로, 아니, probe랑 이거 다 죽었는데? 어?
<laughs>
안 지어도 되나?
<laughs>
어. 없어.
오, 앞마당 게, 엠베 짓는 중?
오 엠베 또 짓고 있어.
다시 빼, 아!
아.
아, 그냥 뺐어야 되는데.
아 십이 까비.
아.
그래도 command가 빠르다. 투질로 아무것도 못하고. 넥도 원래 지금쯤,
어, 윤중이 노사?
어, 노사움 로보?
어 질럿도 어떻게 살아왔었네.
음, 살아갔어.
어허.
일.
와, 근데 탱크를 안 찍네?
음. 어, 아,
어, 열두 시 지지는 중?
오. 오, 건담? 어?
이거 잡아라.
<laughs>
여기 윤중이 probe 약해 보이냐?
윤철이는 이거 잡을, 잡으려고 할걸?
<laughs> 바로 쫄아서 빼는데? 아, 왜 이렇게 귀엽지?
어 새 거 갈아 끼우기까지 하네.
<laughs> 그렇게 갈아서 와.
어, 벌처가 잡으러 가는 중?
어, 열두 시?
오 나이스.
오?
오케이!
오 괜찮다 이거.
이거 한 번 잡히면 계속 잡혀.
<laughs> 아 토스 개말리고 있어 지금.
<laughs> 저, 저,
멀티 지어야 되는 타이밍인데.
그러게. 저 아다리가 하나도, 어, 하나도 안 맞아.
안 가는데요 그냥?
자원이 사백 원이야. 계속.
어, 드라랑 같이.
아, 잡을,
리즘 한번 나가나요, 이거?
어.
어, 또 잡았어?
또 죽었네.
아씨.
아 또 죽는데?
오른쪽 한 마리, 두 마리 왼쪽. 그렇지.
아 돈 쌓이는 거 봐. 토스 개 안타깝다 진짜.
돈 칠백 원 봐서.
잠깐만.
아, 아, 그니까.
아하하 까비. 아 잡았어야 되는데 이거.
아, 씨.
아 아쉽다.
아, 아, 캐리어다, 이거. 격피절 내가 이래서 담배를 못 끊는다? <laughs> 아, 씨.
어 벌처 하나하나 붙이네.
어, 근데 상콤 이제 짓고 일억. 아, 근데 윤중이 진짜 좋아하는 상황이야, 이거. 너무 좋아하는 상황. 아, 씨. 너무 좋아. 지금
마인으로 시 밑에 시야 잘 밝혀져 있는데.
그냥 어, 잘, 잘 해놨어. 이런 리버 아니기 때문에 그냥 빨리 바로 먹어야 돼. 팩 늘리고 네 개. 하나 더. 셔틀 질럿 오거든요.
어?
제발. 그렇지. 빨리 돌리자. 이일업도.
지금 어때요?
지금 나는 이대로 가면 윤중이가 좋은 것 같은데?
zealot.
어 셔틀.
어, 셔틀 셔틀 잡으면?
아. 아 처음에 동시에 때려 어 나이스.
나이스 나, 나이스.
잡았어!
개nice. 이러면 이상해졌지?
이러면 이러면 확실히 괜찮지 않나?
어, 이- 어 이러면 좋아진 것 같은데?
셔틀도 잡았고.
압박 하나도 없고?
압박이 없어. 셔틀에 대한. 그냥
그렇게 무난하게 이 일업만 찍고 가면.
어, 셔틀 찍은 게 커요. 아, 어떤 놈이 또 어그로 끌었어. 어?
어?
일장이가 동생이지. 얘는 뭐야, 이씨.
지나가자. 너는 빨라.
어그로 끌고
어!
오!
있어, 이씨.
본진 생각이. 마당에서도 좋죠.
네.
어 마인 하나만 깔아줘.
나이스, 나이스?
다섯, 여섯,
어?
아 마인 깔았으면.
일곱.
아깝다.
어, 이것도, 아니, 개이득이야, 진짜.
와 마인 깔았으면 들어오지도 못했을 것 같은데.
<laughs>
학수 나올 뻔했네?
진짜 나왔을 것 같은데, 이번에.
<laughs> 팩 늘려서 그냥 이로 한방 러시?
이, 일억, 일억 뽕?
그러니까 해봤자 이제 사 킬이었을 것 같은데 타이밍상.
그러니까 뭐 육팔 이렇게 안 뜨겠다. 인구수 이십 차이. 그냥 이백 한 방 가면 끝날 것 같은데? 느낌이?
네.
토스도 사, 산액은 못 짓네요.
원래, 원래 지어야 되지 않아?
삼 스타?
어?
거기가 무조건 지은 상태에서 막아야 좋을 텐데.
그지? 이러면 추가적인 그 후, 후속타에서 싸우면 안 되지 않나?
와 삼 스타를 지금 짓네.
와, 우리 머신 진짜 파나야.
와, 구팩. 탱크 필요 없다. 한 부대면 된다.
일단 전중이 사 캐리어 출동했다.
어? 점중이가 박으러 오나? 어, 좀 늦게 먹네.
음.
와, 근데 이제 삼 스타인데?
와, 씨.
어차피 지금 타이밍에 따라 어차피 갈리니까.
아, 이제, 이제 곧 이 일업 되지 않나?
어, 될 거야. 지금, 지금 딱 마인 받고 나갈 것 같은데?
아 나 이런 거 못 막겠던데. 무난한 상황에서.
나, 나도 그래.
돌릴 데도 없고 지금 멀티 다섯 시 쪽 해야 난 그나마 가능성이 있는 것 같던데.
어? 벌처 부대?
벌초 많이 신고 지금, 지금 시간 버는 거죠?
오 마인 좋다 지금.
이거는 윤중이가 나이스. 이러고 나간다 이제.
이제 해야 되는데.
삼육도 찍었다. 나, 나가자 이제. 그렇지.
와, 너무 좋은데요?
그냥 앞마당 가면 끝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걸로 질드락 사 캐리어로 싸움이 되나 토스?
근데 지금 백, 인구수 이백 대 백구십팔? 이제 백구십팔? 근데 얘가 병력 돌렸네. 뒷방. 뒷방 치면서 캐리어 막기.
있다.
아홉 시 마인. 그렇지.
어, 돌아오는 중.
아, 근데, 아, 아마,
아 근데 바람이
아, 근데 열두 시 한,
그러게 이러면 하는 게 한 게 없어지는데 저 유닛이?
어, 열두 시 한 삼 탱크 정도 가지.
그러니까 열두 시도 깬 게 아니라서 아직.
이 게임. 터렛? 그래도 맞고 다시 한번 가보자. 이제 삼 위업 찍었거든? 이제 살캐리어는 그렇게, 와, 쉽게. 나이스.
어, 윤중현 캐리어 진짜 많이 찍네. 이거 지금 최대 여덟 개인데.
오케이. 어우, 그래, 캐리어 질럿들, 어, 이러면 지는 그림인데? 뭔가?
아,
소모 많이 당했어. 오씨. 십이 캐리어? 십 캐리어 뜬다?
열 마리째인데?
근데 어차피 한방 싸움이야. 이젠 뒷방 병력 없거든?
아 삼이업 언제 되지? 캐리어는 공이업인데 지금.
그니까 돼야 돼. 빨리 up 돼야 돼. 그래도 이백.
어, 일단
그래도 녹아. 퓨트 병력 또 돌, 또 돌리기.
한 대. 아.
까비. 어, 정면 싸움 진짜 그냥 안 지는데 이거.
토스 있는데?
어, 토스 있어. 꼬라박.
아 근데 올라가는 건 골리앗만 올라가는 건
벌쳐 왔어.
어, 벌쳐 가고. 골리앗 좀 살리고.
막히는 각인데.
이상한.
어? 지상군.
열두 시 깨고.
캐리어가 과연.
캐리어 한 마리만? 이러면서 열 시 멀티하고, 재호야. 이긴 거.
아 근데 캐리어 이제 십 캐리어인데요?
아, 근데. 아, 근데 또, 아, 도, vulture밖에 없다, 추가 유닛이.
아 삼 이업도 안 되고 있어요.
어, 아, 아, 죽네, 이게. 십 캐리어가. 와, 씨, 김윤중.
엄청 무난하게 잘 이기네.
아, 딱 열두 시 깨, 삼 탱크 깨고 갔어야 되는데, 아홉 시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녹아, 녹아, 녹아. 안 돼.
아 이러면 탱크 짤만 당하는데 여기서.
음, 안 돼. 탱크 죽고, 이거.
절대 깨지 못할 거고 넥서스를.
어, 안 돼. 빨리. 그래도 시간 버는 중. 오, 오, 캐리어가 vulture 죽이게끔. 오, probe 다 죽였다?
골리앗 좀 너무 안 되나?
이러고 다시, 다시 모아야 돼, 이러면 다시.
아 골리앗 지금 죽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어, 뭐야, 좀 모아야 돼. 한 마, 한 마리라도 따던가. 이업 됐거든? 삼이업?
아 캐리어 이득 너무 많이 본다 지금 여기서.
어, 프로, probe라도, probe 다, probe 다 죽었어, 일단.
어, probe!
오, 아.
아, 하나 데려가야 돼. 아, 하나! 삼십짜리! 찝어! 아씨.
근데 미네랄이 없네? 뭐야?
그러니까요.
어, 여섯 시 돌아가고. 잠깐만. 하나밖에 없다.
지금 캐리어 러쉬를 막을 수가 있나?
이거, 이거, 이걸 못 막겠다, 이거를. 이 한방 마지막.
저 열두 시가 살아왔어야 돼.
와, 지상이 왜 이렇게 많아졌어, 또.
어, 너무 많아. 근데 백오십삼이야, 인구수.
아.
와.
그래서 삼이업 발로 한번.
이거 너무 시가.
삼이업 발로, 삼이업 발로, 삼이업. 캐리어, 캐리어, 캐리어.
첫방!
캐리어 먼저. 캐리어.
와 탱크 한 대밖에 없.
아, 근데 탱크 하나로 지상을 막아야 되네?
아.
아, 탱크가. 그래도 캐리어? 캐리어 좀, 이거 딸피 있어. 재호야, 그렇지?
어 잠깐 한 대.
어?
하나 더 데려갔고.
두 대까지 한 대만 두 대. 아.
여덟 마리? 이거 들고, 어차피 여섯 시 있어. 여섯 시 있어서.
이러면 여덟 시도 짤 당하잖아요 캐리어에.
그러네. 개빡센데?
아 탱크가 없다.
shield up 돼서 잘 안 죽네.
와, 김윤중. 씨. 그래도 팔 킬이어라.
아,
어, command, command, command. 아, command.
아.
그래서
아, 윤중이 지상도 다섯 시로 가네. 잘 움직인다.
그러게.
잘한다.
어, 잘하는데?
유닛 잘 돌리네.
어, 움직임이 좋아. 오, 캐리. 아, 골리앗이 없어, 이제. 와우, 씨.
와.
잘하는데?
수고, 수고.
어우, 수고했어.
당.
깨비.
와.
제가, 제가 할까요?